시사상식으로 똑똑해지고
스트레칭으로 몸이 가벼워지는 경제 한 스푼의 아나운서 연은정입니다.
안녕하세요. Easy-Ahn 안상호입니다.
여름에는 비가 오면, 장마가 시작되면 기분이 어때요?
음, 네. <laughs> 기분이요? 어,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집에 있을 때와 밖에 나가야 될 때. 집에 있을 때는 이렇게 창문만 열어놓고 비가 와도 야, 뭔가 운치 있다, 좀 좋다 이렇지만 밖에 나가야 된다 라고 하면 막상 또 이 발걸음이 잘 떨어지지 않죠.
음, 아, 음, 그쵸.
네. 네.
여자들은요, 조금 달라요. 일단 비가 온다? 이러면 비 올 때 입었던 그, 입어야 되는 그 아이템 있잖아요.
네.
뭐 장화, 레인부츠, 그리고 여자들 또 패션, 패션에 민감한 거 알죠?
음. 네.
그 비 올 때 매는 가방도 있어요. 방수되는 가방.
음.
예, 그런 것들 아이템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비가 안 와서 쓰지 못하면 아깝죠.
네. 아깝다.
또 이 반바지에 그 레인부츠 딱 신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름만 되면 비가 오는 날, 그쵸.
네. 기다리는 거죠.
그 레인부츠 종류별로 또 꺼내서 입고 빨간 우산 들었다가 파란 우산 들었다가 그런 거 좋아하죠, 여자들은.
음. 음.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와야죠.
이 남자들은 이 장화를 잘 안, 그러니까 뭐 부츠란 개념이 잘 없잖아요. 남자들은 이제 그리고 뭐 부츠가 있어도 그런 레인부츠 이런 게 아니니까 좀 이제 비에 이제 민, 이제 취약하죠, 신발이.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어, 별로 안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여자들은 뭐 이쁜 건 다 좋아하니까 항상 새로워 보이고 싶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쵸? 이해하시죠?
그럼요. 다들 이해하실 거예요.
네. 그럼 오늘 배울 한 단어 시사상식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해보고 싶은 한 단어 시사상식은 바로 엘니뇨라는 개념입니다. 어, 엘니뇨는 이제 여러분들이 스페인어를 혹시 공부하셨다면 아기 예수를 엘니뇨라고 합니다. 혹은 남자아이를 뜻하기도 하는데요. 어, 엘니뇨라는 현상이 왜 발생을 하냐면 태평양이 있으면 이 동태평양 쪽에 공, 그 수온이 영 점 오 도 이상 상승하기 시작하는 게 오 개월 이상 지속이 된다면, 어, 엘니뇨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하거든요. 이 엘니뇨가 발생하면 왜 그럼 어, 이제 어떤 피해가 오느냐? 자, 엘니뇨가 발생한다는 건 수온이 높아졌다는 거고 공기가 뜨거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따뜻한 공기가 서태평양 지역으로 가면서 이 서태평양 지역이 어디겠어요? 동남아시아 쪽이죠. 그러니까 이쪽에는 비를 이제 비를 걷어들이고, 음, 그리고 페루나 칠레 쪽인 동태평양 쪽에는 이 비를 가져오게 됩니다. 어, 비구름을 몰아와요. 그래서 원래는 맑고 청명한 날씨였던 남미 지역의 어, 날씨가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날씨로 바뀌어가지고 홍수 피해나 이런 산사태 피해가 나고요.
음.
어, 동남아시아에서는 갑자기 비가 안 와서 어, 이상한 이제 또 굉장히 이제 가문 기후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예전의 생활 패턴과 전혀 다른 어, 이제 기후가, 기후 이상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엘니뇨라는 것이 벌어지면 뭐 사람들의 생활 패턴도 변하는 것이 문제가 되지만 또 하나 이 농작물 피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농작물은 결국 기후에 맞게 그 지역에 생산이 되는 건데 기후가 바뀌어버리면 그 지역의 농산물들이 어 이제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이제 없어지게 되는, 어 이제 폐사해야 되는 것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어 엘니뇨 때문에 여러 작황들이 안 좋아져서 세계 곡물 가격도 현재 상승을, 어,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는 양상입니다.
어. 엘니뇨라는 단어는 되게 예쁜데요.
네.
왜 엘니뇨로 했을까요?
그러게요. 엘니뇨라는 단어를 왜 썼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 제가 한번 나중에 알아보고 또 한번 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당황했죠.
음, 아니요, 뭐, 네.
어, 엘니뇨, 뭐, 남자 아기 예수?
엘니뇨라는, 네. 네.
어, 남자 아기 예수가 변덕이 심했나?
음, 그럴 수 있죠.
그쵸?
네.
뭔가 그 뜻을 한번 오늘 제가 검색을 해봐야겠어요.
밥다, 네.
네, 오늘도 한 단어 시사상식 감사하고요.
네.
오늘 잊지 말고 뒤에 운동하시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저희 내일도 함께해요.
함께해요.
네, 오늘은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다리를 살짝 들어주세요. 그리고 양손을 깍지를 껴서 발바닥을 감싸주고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할 수 있는 만큼만 다리를 하늘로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무릎이 계속 구부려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다리를 쭉 뻗었다가 하나, 허리도 세워주고 허벅지 뒤쪽에 오는 자극도 느껴주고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반대손으로 내 새끼발가락 끝날을 잡고 한 손은 허리 뒤쪽으로 가져가서 내쉬는 숨에 최대한 다리는 반대쪽으로 가슴은 들어서 트위스트. 그대로 유지했다면 이제 그 무릎을 구부려서 허벅지 위쪽으로 가져갑니다. 다리를 살짝 허벅지 위쪽, 앞쪽, 위쪽에 놓고 삼각형이 만들어질 거예요. 이때 허리를 멀리 세우고 내쉬는 숨에 내려가면 내 들어 올린 다리 왼쪽 엉덩이 뒤쪽이 쭉 당기는 거 느끼시면서 하나, 둘, 셋 그대로 올라옵니다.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이 세 가지 지금부터 한번 함께 해보실게요.